네, 오늘은 수박을 네, 한번 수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덩이, 그 다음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에. 자, 가봅시다. 이것도 제법 크네요. 어, 소리가, 소리가 약간 좀 둔탁한 것 같은데. 이쪽으로 좀 가볼게요. 작아 보이는데 이거를 수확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요. 가까이서 한번 봐주실래요? 이거 좀 크기가 작네요. 그래서 요거를 오늘은 수박 두 덩이, 그리고 이제 참외를 따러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 이쪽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또 으르시죠. 오세요. 오이 잠깐 촬영할까? 오 초만. 가까이서 좀 찍어라. 오이 가까이서. 노각이 되어 가네요. 자, 이렇게 하고 참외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노란색 참외가 얼마나 예쁘게 컸는지. 어, 세상에. 이거 꽃 봐라. 여기 참외 한번 봐주세요. 네. 한 두 개 더 있을 것 같네요.
저기.
어디?
가볼까요? 와우, 이쁘다. 색깔 이쁘. 어우, 어우, 깜짝이야. 어우, 아우, 개구리.
어, 네.
요새 참개구리가 참 자주 나온다. 네. 볼까요? 네, 지금 안 익은 거는 이렇게 초록색이고, 지금 요거는 익은 겁니다. 이쪽으로 와서 하나만 더 따볼까요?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네, 요거 오늘 네, 텃밭에서 키운 수확물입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그죠? 여기, 여기도 있네. 여기. 저기 저쪽에도 있네. 두 덩어리. 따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조금 상한 것 같아요. 잘 떨어지네. 그 안에 지금 이렇게 앞으로 이거, 이거 갈 게 조금 있네요. 네, 오늘의 수확물입니다. 조금 덜 노랗게, 노랗게 덜 익은 것 같네요. 자, 들어가서 먹읍시다. 뽕 박두 과연 잘 익었을까요? 사월 우리가 한 이십 일쯤 심었으니까 오월, 유월, 칠월 딱 삼 개월이 지, 지났네요. 모종을 심은 지가. 그래서 어구, 와우. 오, 야, 잘 익었다. 짜잔, 짠! 야, 맑은 분홍색. 이쁘다, 진짜 이쁘다.
안 익었는데.
아니, 아, 수박 냄새. 아, 조금 덜 익었다. 그죠? 아쉽긴 하다. 그죠? 네, 그래도 예, 농 익어서 배탈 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수박이 조금 덜 익어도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어, 수박 성공했네요. 그 다음에 참외도 한번 깎아볼게요.
얇게 깎아야 되는데. 아, 참외 냄새. 근데 이거 저기 농약을 뿌리지 않았기 때문에 내 생각, 내 생각에는 지금 껍질도 얇아 보이거든요. 그렇게 질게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껍질을 까지 말고, 깎지 말고, 껍질을 깎지 말고 그냥 일단 이거 잘라볼게요. 꼭지 떼고, 어, 안에도 괜찮네. 네, 싱싱하, 싱싱해 보이네요. 근데 지금 아들이 뭐 하나도 일도 안 시원해 보인다고 별로 안 먹고 싶어 하지만 이게 수박이랑 참외는 이렇게 먹어도 시원해요. 냉장고에 지금 아직 안 들어가도. 네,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쁘게 안 되네. 자, 이게 참외를 보니까 반 잘라가지고 껍질 벗기지 않고 반 잘라서 먹기 좋게 이렇게 얇게 얇게 자르면 껍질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그렇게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지금 이것까지 깎으면 다 못 먹을 거니까. 아, 수박 진짜. 아, 이거를 오늘 먹어보겠습니다. 어저께가 복날이었고, 어저께 복날이었는데 첫 개시를 했어요. 혹시나 싶어서 첫 개시를 했는데 수박이 굉장히 부드럽고 뭐 그렇게까지 달진 않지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렇게 네, 아들이랑 수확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면 음, 달다. 음, 음, 이게 바로 텃밭에서 직접 길러서 맛보는 맛 아니겠습니다? 아니겠습니까? 네. 아들이 지금 웃겨서 지금 촬영을 못하고 있는데 참외도 맛을 한번 볼게요.
음, 맛이 제대로 들었네. 음, 음, 맛있다. 맛있죠? 맛있지? 응?
미지근해.
미지근해요? 차갑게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네. 자, 오늘 네, 텃밭 수확물 네, 짱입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어, 저기 텃밭이 없다면 좀 뭐 이렇게 무슨 박스 있죠? 무슨 박스, 뭐, 뭐지? 어, 스티로폼 박스 제일 큰 거라도 아이스박스 이런 거라도 하나 사가지고 상토 파니까 원예 종묘상에 가면은 거기 이제 상토랑 흙이랑 조금 섞어가지고 거름이랑 해가지고 어, 참외 모종이랑 수박 모종 하나씩만 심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아이스박스.
네, 하나씩만 심어도 네, 요만한 거 수박 하나 따서 수확해서 먹는 것도 굉장히 큰 즐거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즐거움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날씨 더운데 잘 보내세요.